안녕하세요 여러분, 아티다입니다. 필라테스 제대로 배우자 필제배 일 탄. 오늘은 초급 동작에서 복부 동작인 curl up과 그리고 롤업이라는 동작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curl up이라는 동작은 복부를 강화하는 동작인데요. 그 중에서도 바로 상복부를 강화하는 동작이 되겠습니다. 일단 바로 눕는 자세부터 세팅을 해보도록 할게요. 천장을 보고 바로 누운 자세를 만들어줍니다. 이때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일직선을 만들어주시면 되시는데, 자, 머리부터 발 중앙이 일직선이 될 수 있도록, 그리고 턱은 들리지 않게 턱을 당겨주시고요. 어깨는 말리거나 긴장이 들어가지 않도록 바닥 쪽으로 어깨를 눌러주고 최대한 손끝은 발 쪽으로 길어진다는 느낌으로 귀와 어깨가 멀어진 상태를 유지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가슴이 너무 천장으로 솟아올라 있지 않게, 즉 이 갈비뼈, 흉곽이 들려있지 않도록 갈비뼈 뒤쪽인 등은 바닥 쪽으로 최대한 눌러주시면 되시고요. 양쪽 골반은 바닥과 중립을 만들어주시면 되는데, 이때 이 골반 위쪽에 튀어나온 앞골반 부분, 그리고 골반 아래쪽에 있는 뼈 부분이 바닥에서 수평이 될 수 있도록 먼저 조절을 해주신 다음에 수평이 되었으면은 이 상태를 계속 유지해 주시면 되세요. 자, 양쪽 무릎과 발끝은 바로 이 앞에 튀어나온 앞골반 기준으로 십일자 정렬을 만들어주시고, 뒤꿈치와 엉덩이 사이는 발 하나 정도 혹은 발 하나 반 정도의 간격을 두시고 대략 구십 도 정도의 각도가 나오게끔 해주시는 게 가장 안정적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동작을 한번 먼저 보여드릴게요. curl up이란 동작은 양손을 앞으로 나란히를 만들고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이때 손바닥은 서로 마주보거나 혹은 아래를 바라봐도 큰 상관이 없어요. 본인이 편한 상태를 만들어 주시고 호흡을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상체를 일으키면서 손끝은 엉덩이 옆으로 내려줍니다. 다시 돌아가면서 제자리. 내쉬면서 둘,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제자리, 내쉬면서 제자리. 자, 이 동작의 모션은 몸통을 말아 올리면서 최대한 김밥을 말듯이 위쪽 복부를 말아 올리시는 동작으로 보시면 되세요. 몸통을 과하게 말아주는 동작이 아니라 이 위쪽에 있는 척추, 즉 흉추 부분을 말아주는 동작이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즉 척추의 굴곡 모션이 나오는 trunk flexion 동작이 되겠습니다.
양손 앞으로 나란히 준비. 그리고 내쉬는 호흡에 머리부터 들어 올려서 경추를 들어 올리고 이어서 윗등을 말아 올라오시면서 날개뼈 아래쪽이 떨어질 때까지 동작을 해주시면 되세요. 자, 요렇게 동작을 해주시면 이 위쪽에 있는 척추가 굴곡이 되면서 상복부에 힘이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주의해야 될 사항들이 있어요. 일단 상체를 들어 올리실 때 머리부터 들어 올리는 건 맞지만 턱을 살짝 당긴 상태를 유지해 주셔야 되는데 머리가 앞으로 과하게 빠지지 않도록 주의를 해주시고요. 혹은 턱이 너무 쇄골 쪽에 붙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면 됩니다. 이 턱과 쇄골 사이에는 방울토마토 하나 정도의 간격이 있게끔 혹은 손가락 두 개 정도의 간격을 계속 유지를 해준 상태로 진행을 해주셔야 되세요. 자, 내쉬는 호흡에 후 뱉어서 시선은 내 다리 사이를 바라보면서 턱이 빠지거나 너무 과하게 붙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다시 제자리. 그리고 어깨 같은 부분에도 긴장이 발생하기가 쉬워요. 상체를 일으키실 때 어깨가 올라가거나 혹은 과하게 말리지 않도록 살짝 열어준 상태에서 아래쪽으로 손끝을 뽑아내면서 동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시 제자리. 자, 일어나실 때에는 최대한 반동이 일어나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면 되시고요. 자, 그 다음에 복부에 힘을 줘서 올라오시는 건 맞지만 이 위쪽 척추를 굴곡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아래쪽 골반이 과하게 말리지 않도록 주의를 해주셔야 됩니다. 처음 세팅을 했을 때 맞춰놨던 골반 중립 자세를 최대한 유지를 한 상태로 위쪽 척추만 움직여 주셔야 되는데요. 자, 올라오면서 골반이 과하게 말리지 않도록 골반 최대한 중립 자세에서 멈춰 있도록 해주셔야 되세요. 자, 그리고 골반이 움직이지 않는다면 다리도 흔들리지 않을 테지만 혹시나 골반이 움직이면서 다리가 같이 움직일 수도 있어요. 양쪽 무릎이 동작을 하는 동안에 모이거나 벌어지거나 흔들리지 않도록 최대한 주의를 하면서 그 골반 넓이를 최대한 유지를 한 상태로 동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가끔 이 동작은 척추를 움직여서 복부를 강화해야 되는 동작인데 이 상체가 움직이지 않고 목만 움직이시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목만 간다, 목만 간다, 이런 식으로 이런 잘못된 모션이 나오지 않도록 최대한 팔을 더 앞쪽으로 뽑아내는 느낌을 주시면 상체를 좀 더 일으키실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척추의 모션을 만들면서 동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응용 방법은 밴드를 사용하는 응용법입니다. 기존 동작보다 머리를 들어 올려주는 보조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쉽게 동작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상체를 들어 올리기 어려우신 분들에게 좋은 방법입니다.
두 번째 응용 방법은 양손 머리 뒤로 손을 깍지를 끼고 머리를 들어 올려주며 보조를 해주는 방법입니다. 마찬가지로 상체를 일으키기 어려우신 분들에게 보조를 해줄 수 있어서 난이도가 낮아지는 방법인데요. 대신 무게중심이 머리 위쪽으로 가기 때문에 조금 더 복부의 힘이 많이 들어간다 라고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응용은 다리의 변형입니다. 양 다리를 바닥에 내려놓는 게 아닌 tabletop 자세로 들어 올려서 동작을 진행하시면 조금 더 난이도가 올라가게 됩니다. 다리를 들어줘야 되는 하복부의 힘도 추가가 되기 때문에 훨씬 더 어려워지겠죠. 이때 다리가 떨어지지 않도록 그리고 다리가 흔들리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동작을 진행합니다. Tabletop 상태에서 다리를 올리고 내리면서 난이도를 좀 더 up시켜 봅니다. 이때 복부의 힘이 풀려 골반이 움직이지 않도록, 그리고 무릎의 각도가 구십 도보다 더 좁아지지 않도록 유지하면서 동작을 진행합니다. 이번에는 다리를 tabletop 상태에서 사선으로 길게 뻗어주며 무게중심을 더 멀리 보내 훨씬 더 난이도를 올려보도록 합니다. 이때는 골반이 더 많이 흔들릴 수 있기 때문에 복부의 힘을 훨씬 더 많이 주시고요. 다리를 펴실 때는 무릎을 털지 않도록 근육의 힘을 써서 진득히 밀어내도록 합니다. 좌우의 움직임이 있기 때문에 몸통이 좌우로 흔들릴 수 있으니 주의해주세요. 한 손은 머리 뒤를 받쳐주시고요. 사선으로 몸통을 일으키며 옆구리 쪽, 즉 복사근을 자극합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날개뼈 아래쪽, 즉 날개뼈 하각이 둘 다 바닥에서 떨어져야 하고요. 몸통을 돌리고 올리는데 좀 더 포커스를 두어서 몸통이 한쪽으로 밀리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이때 골반이 반대쪽으로 돌아가면서 다리도 반대쪽으로 돌아가기 쉽기 때문에 최대한 골반의 중립을 유지하면서 동작을 진행해 주세요.
자, 두 번째로 배우실 동작은 롤업이라는 동작인데요. 이 동작도 복부를 강화하는 동작인데 curl up과는 다르게 상복부뿐만이 아니라 복부 전체를 모두 강화할 수 있는 동작이 되겠습니다. 자, 이 자세도 curl up과 똑같이 누운 자세, supine 자세를 먼저 준비해 주시면 되세요. 이 동작은 시작 자세가 다리를 펴고 준비를 하고요. 양손은 만세를 하고 자, 전체적으로 긴 일직선을 만들어 주시고 시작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때 호흡을 마시고 양손을 앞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내쉬는 호흡에는 동시에 curl up처럼 상체를 일으켜 주시고 이어서 윗복부부터 분절을 하며 완전히 몸통을 일으켜 주신 후에 발목을 살짝 몸통으로 당겨주시며 양손끝을 발끝 쪽으로 길게 밀어주시는 동작이 되겠습니다. 다시 반대로 내려가실 때는 발끝을 다시 멀리 보내시면서 까치발, 이어서 척추를 하나씩 아래에서부터 분절해 내려가며 다시 원상태로 만세까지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스트레칭, 마시고 내쉬면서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마시고. 자, 이 동작은 손끝에서부터 그리고 머리에서부터 완전 김밥을 끝까지 말듯이 올라와 주시면 되시고요. 다시 반대로 풀면서 내려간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세요. 자, 양손을 앞으로 나란히 만들고 상체를 약간 일으킬 때까지 호흡을 마셔주시고 내쉴 때는 하나씩 척추를 차례대로 떼면서, 그리고 손끝을 앞으로 뽑아내실 때에는 최대한 다리 뒷면부와 몸통 뒷면부가 전체적으로 늘어나는 느낌을 주면서 동작을 해주시면 되세요. 배꼽 쪽에 누가 주먹질을 한다고 생각하면서 배를 쏙 집어넣고 정수리는 앞으로 뽑아내주시듯이 동작해주시면 되세요. 발목도 몸쪽으로 당기고 있기 때문에 다리 뒤쪽이 전체적으로 늘어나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리고 반대로 내려가실 때는 골반을 세우지 않고 바로 뒤쪽으로 굴려주면서 내려가 주시는데, 이때에도 하나씩 척추를 하나, 하나, 하나 붙여주면서 천천히 내려가 주시면 됩니다. 자, 이 동작에서 주의하실 점은 상체를 일으키거나 혹은 내려갈 때 절대 반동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상체 일으키실 때에도 하나씩 윗복부부터 차례대로 힘을 느끼면서 올라와 주셔야 되는데 반동을 쓰면서 올라오지 않도록, 그럼 복부 힘이 잘 들어가지 않겠죠. 반대로 내려가실 때에도 하나씩 버티면서 복부 힘으로 내려가 주셔야 되는데 아래쪽으로 툭 떨어지지 않도록 최대한 주의하셔서 복부 힘을 최대한 유지를 하면서 동작을 해주세요. 자, 그리고 손끝을 앞으로 뽑아내는 느낌을 주면서 최대한 어깨를 끌어내리며 동작해 주셔야 되는데, 상체가 긴장이 돼서 어깨가 올라가거나 너무 과하게 말리지 않도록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만약에 동작을 하는 동안에 어깨가 긴장이 됐다 그러면 복부의 힘이 조금 더 풀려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어깨를 끌어내리고 흉곽을 잠근 상태에서 동작을 해주셔야 되세요. 그리고 컬업과 마찬가지로 상체를 일으키실 때 턱이 너무 과하게 빠지지 않도록, 머리가 너무 과하게 앞으로 빠져있지 않도록 주의하시면서 턱을 약간 당긴 상태로 올라와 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동작을 하는 도중에 이 바닥에 붙어있는 다리가 떨어지지 않도록 해주셔야 되세요.
동작을 하시면서 특히 상체가 올라올 때 발등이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혹은 내려갈 때에도 다리가 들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다리가 들리지 않도록 복부의 힘을 최대한 쓰시면서 동작을 해주셔야 됩니다. 첫 번째, 난이도를 낮추는 방법입니다. 무릎을 편 상태가 아닌 구부린 상태에서 시작을 해주시고요. 상체가 올라옴과 동시에 다리를 천천히 같이 펴주시면 난이도가 훨씬 더 떨어지게 되어 올라오기 힘들었던 분들에게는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응용 방법은 밴드를 사용하는 건데요. 이때도 밴드의 보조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상체를 일으키기 어려우신 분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동작입니다. 내려갈 때에도 훅 떨어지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겠죠. 대신 이때 밴드를 너무 팔로 잡아당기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팔의 힘이 아닌 보조 느낌으로 그저 딸려간다라는 생각으로만 동작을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 최대한 본인의 복부 힘을 더 많이 쓰도록 신경 써주세요. 이번에는 앞으로 올라오는 게 아닌 약간 사선으로 움직이는 동작 변형이 되겠습니다. 다리를 꼬은 방향과 반대로 몸통을 비틀며 올라오시면 되는 동작입니다. 양쪽 손에 링을 잡아서 조금 더 방향성을 잡아줘도 좋고요. 링은 들지 않아도 큰 상관은 없습니다.
자, 바로 누운 자세를 만들어 주십니다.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일직선, 턱 들리지 않게 어깨 긴장되지 않도록 열어주시고 손끝은 발끝 쪽으로 길게, 가슴 들리지 않도록 흉곽 바닥으로 눌러주시고요. 골반은 내 손을 골반 위에 올려서 바닥과 수평이 되는지를 한번 체크해 주시고 멈춰주시면 됩니다. 양쪽 무릎과 발끝은 골반 넓이 십일자 유지해 주시고요. 뒤꿈치와 엉덩이 사이는 너무 좁거나 멀지 않도록 구십 도 각도를 유지해 주시고 멈춰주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양손을 앞으로 나란히 만들고 준비, 호흡을 크게 마시고, 자, 내쉬는 호흡에 양쪽 손끝을 엉덩이 옆으로 갖고 오시면서 상체를 일으키세요. 다시 마시면서 척추를 하나하나 바닥에 붙이며 내려갑니다. 내쉬는 호흡에 둘, 후, 상복부에 힘이 들어올 수 있도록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셋, 턱이 너무 빠지지 않게 턱 당기고 준비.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넷, 어깨 긴장되지 않도록 최대한 어깨를 열어주세요. 마시고 내쉬면서 다섯, 골반 움직이지 않게 중립 유지. 마시고 여섯, 날개뼈 아래까지 떨어져야 돼요. 마시고 일곱, 무릎 흔들거리지 않게 마시고 여덟, 최대한 복부의 힘을 유지하면서 내려갈 때도 쿵 떨어지지 않게. 두 번 더. 손끝 더 멀리 보내시고 내쉬는 호흡에 마지막 홀딩. 다리 사이 바라보신 상태에서 그대로 삼 초 유지. 하나, 둘, 셋. 마시면서 천천히 돌아갑니다. 자, 양손을 머리 뒤에다가 받쳐주시고요. 그대로 똑같이 한번 올라와 볼게요. 양손을 머리 뒤에 받쳤기 때문에 머리는 조금 가벼워질 수 있어도 무게중심이 위로 갔기 때문에 복부 힘은 더 많이 들어가실 수 있어요. 자, 마시고 준비. 내쉬면서 상체를 한번 일으켜 볼까요? 마시며 돌아갑니다. 두 번 더. 마지막 홀딩. 그대로 양다리를 tabletop 구십 도로 들어 올려주시고 멈춰주세요. 자, 다리 유지한 상태로 상체 돌아갑니다. 다리는 모아주거나 혹은 골반 넓이로 벌리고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편한 자세 만들어주시고 반복해볼게요. 내쉬는 호흡에 휘, 상체 일으켜 상복부 힘. 다시 마시며 제자리. 내쉬며 둘, 다리가 떨어지지 않게. 제자리. 셋, 골반 무너지지 않도록 더 주의. 내쉬면서 넷, 날개뼈 아래 브래지어 라인까지 떨어집니다. 내쉬면서 다섯, 어깨 올라가지 않도록 마시고 내쉬며 여섯, 팔꿈치가 너무 모이지 않도록 주의. 내쉬면서 일곱, 어깨 올라가지 않게. 마지막 내쉬면서 유지한 상태로 다리 구십 도 각도 유지하면서 아래로 발끝 찍으러 내려가 볼게요. 다시 돌아오시고 반대 내려가 볼까요? 교차합니다. 빠르게. 하나, 터치, 둘, 터치, 셋. 상체 떨어지지 않고 넷. 골반 중립 유지. 다섯, 후, 여섯, 복부 계속 유지. 일곱, 여덟, 아홉, 열. tabletop 그대로 제자리 내려갑니다.
자, 이번에는 복부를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전부 다 사용하는 동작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양다리를 길게 펴주시고 양손도 만세를 만들어 주십니다. 손바닥 서로 마주본 상태, 어깨 올라가지 않도록 끌어내리시고 준비. 자, 이대로 양손을 앞으로 나란히 만들어 주실 거고요. 이때 호흡을 마시고
동시에 상체를 일으켜 내쉬는 호흡에 하나씩 분절해 완전히 상체를 일으킵니다. 자, 손끝은 발끝 쪽으로 길게 늘리면서 척추 스트레치, 발목 몸쪽으로 당겨주실 거고요. 다시 반대로 호흡을 마시면서 골반을 뒤로 굴려주시고 자연스럽게 몸통은 뒤로 하나씩 내려가게 될 거예요. 이때 복부의 힘을 유지하시면서 내쉬면서 하나하나 내려오고 머리와 손끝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시면 됩니다. 다시 준비 마시고 앞으로 나란히 내쉬는 호흡에 머리부터 들어 올려 상복부에서부터 하복부까지 힘주시고 발목 당기면서 뒤쪽 스트레치 이쁘게 몸통 C컬. 다시 마시면서 뒤로 내쉬는 호흡에 발끝 길게 보내시고요. 복부 힘 유지하면서 제자리 돌아옵니다. 자, 다시 마시고 셋. 내쉬는 호흡에 복부 힘 최대한 유지하면서 올라와 끝에서도 배 힘으로 상체를 밀어주시고 마시고 골반을 이쁘게 말아서 허벅지 앞쪽이 늘어난 느낌까지 느껴주세요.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이때 어깨 올라가지 않게 반동 쓰지 않도록 주의하시면서 앞으로 C컬 마시고 내쉬면서 상체 뚝 떨어지지 않게 복부 힘 유지 하나하나 척추 분절하며 다음. 다시 마시고 앞으로 내쉬는 호흡에 누가 내 손끝을 멀리 잡아당긴다고 생각해 주시면서 보내주실 거고요. 마시고 내쉬면서 복부 힘 찐득하게 쓰시면서 하나하나 내려갑니다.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올라오실 땐 최대한 배에 힘을 써서 올라오도록 해주세요. 만약 복부 힘이 들어가지 않았다면은 반동을 썼을 확률이 높아요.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손끝 멀리 보내주시면 복부 힘 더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계속 손을 앞으로 밀어내기. 마시고 내쉬면서 하나하나 다운. 마지막 갑니다. 마시고 내쉬고 다리 뒤까지 스트레치. 마시고 내쉬면서 제자리입니다.
자, 오늘 curl up과 그리고 롤업이라는 동작을 배워보셨는데요. 이 영상에 있는 내용 말고도 이 동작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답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다음에는 또 다른 두 가지 동작으로 이 탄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